자, 그렇지. 낙지, 쩍벌 낙지. 오케이. 첫수합니다. Yes. 야, 좋았어. 사이즈 good. 안녕하세요, 한끼해루질 사왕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오늘 해무가 미친듯이 심합니다. 아, 해무 좀 사라져야 되는데 어쨌든 낙지를 잡으러 떠나보겠습니다. 해루질 go go go. 여러분들은 이렇게 해무가 심하면 절대 오지 마십시오. 진짜 자신 있다 하더라도 절대 혼자 오면 안됩니다. 여러 사람과 같이 가까운 데서 해루질을 하셔야 됩니다. 자, 산길샘도 켜고 조심히 해루질 시작하겠습니다. 자, go go go. 아, 물색은 좋은데 지금 해무가 꼈습니다. 아, 해무 때문에 지금 잡을 수가 없어요. 좀 해무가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유형낙지 한두 마리 잡으러 왔는데 아직 물이 차갑습니다. 과연 낙지가 나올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자, 그렇지. 낙지, 쩍벌 낙지. 오케이. 첫수합니다. Yes. 야, 좋았어. 사이즈 good. 대박. 집에 가자. 아, 이 해무에 못 잡을 줄 알았더니 유연 낙지가 나왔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낙지를 한번 더 잡아보겠습니다. 낙지야 나와라. 자, 이 무시무시한 해무에도 해루질을 시작하겠습니다. 낙지 잡으러. 자, 낙지야 나와라. 아우씨, 낙지가 한 마리 더 나왔으면 좋겠는데 잘 안 나오네요. 어쨌든 낙지야 나와라. 오늘 세 마리만 잡아보자. 세 마리. 오늘 목표는 세 마리입니다. 두 마리 더 잡아보자. 아, 여기가 지금 찢어져서 물이 미친듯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미치겠네. 아, 오늘 찢어진 것 같아요. 아까 돌 옮기면서. 아, 물이 계속 들어와요. 축축합니다. 아주 그냥 빨리 자꾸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물아 들어오지 마라. 아, 해무는 미친듯이 지금 생기고 있고 낙지는 겁나 안 나오고 있습니다. 제발 한 마리만 더 잡고 집에 가자. 한 마리만 더 나와라 낙지야. 잡아보자 낙지. 아씨, 드디어 발견했어. 낙지, 낙지. 오우 씨. 야, 드디어 오네. 다 젖었어. 미치겠네. <laughs> 미치겠다. 나오긴 나오는데 아, 보기 너무 힘드네.
그냥 다니는 거예요?
그냥 다리 펴고 가만히 있어요. 야, 어쨌든 반갑다 낙지야. 자, 이렇게 해무 있는 날은 될 수 있으면 해루질을 하지 마시고 육지에서 가까운 데 100m 이내에 있는 포인트만 해루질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산길샘을 무조건 키십시오. 그래야지 나갈 수 있습니다. 안 그러면은 여기에 갇혀서 못 나갈 수 있으니까 내가 자주 가지 않는 포인트는 절대로 가지 말고, 진짜 손바닥 보듯이 않은 포인트라면 그래도 산길샘을 켜고 움직이시기 바랍니다. 자, 안전하게 해루질 go go go. 아, 물색은 겁나 좋거든요. 근데 아직 물이 차가워서 그런지 낙지가 안 나옵니다. 아, 아쉽다. 이렇게 물색이 좋을 때 낙지가 나와야 되는데 좀 나와봐라 낙지야. 개조개.
어떻게 딱 밟자마자 개조개 구멍이 나오지?
개조개가 뭐야? 여보야? 어. 어. 그렇게? 그렇게 많아?
아니, 더 다른 거 있을 거예요.
우와.
구멍 자체가
구멍이 있대, 언니. 구멍이 있대.
저기 밑에 여긴가 보다. 여긴가 보다.
선생님.
그렇지. 우와!
대박!
우와! <laughs> 봐봐요.
우와, 우와.
야. 야, 좋아. 와, 사이즈 좋다.
우와.
와, 가져가십시오.
대박.
야, 이쁜 불가사리, 불가사리. 참 예쁘죠? 예쁜데 유해동물이에요, 유해동물. 아, 이쁜 유해동물 불가사리. 아, 너도 생명체니까 살아봐라. 자, 뒤에 여기 있어. 살랑이, 살랑이. 여기 굴 보이죠? 여기.
네.
거기가 살랑이.
근데 어디 파요?
여기를 파야지. 이게 팔 수 있나 모르겠네. 깊어서. 뻘밭은
이쪽으로 가야 돼?
구멍이 그쪽 나 있는 거야? 바위 밑으로 들어왔으면 포기하고.
손 조심해. 장갑도 안 끼고.
구멍을 못 찾겠는데. 이쪽인 것 같은데? 너무 깊을 것 같은데.
뭐가 나와?
낙지 다리. 바위 밑으로 만들어면 되는데.
바위 밑인데.
에이, 포기해 그냥.
여긴데요?
에?
구멍이 여긴데?
그럼 포기, 포기, 포기. 포기. 잡았어?
네, 또 잡았어.
그렇지. 오! 야!
대박.
됐어, 됐어, 됐어. 야.
작다, 근데. 대박. 와, 근데 그걸 어떻게
오늘.
아니, 아니.
알까요?
형. 아니, 완전, 저 혹시.
평택, 오늘.
아니요, 저희
아, 가져가요, 그냥.
아니, 가져가요.
가져가, 가져가. 맛을 봐야죠. 이만 해루질 마치고 철수하겠습니다. 해무가 너무 심해서 잡을 수가 없습니다. 점점 해무가 더 심해져요. 철수합니다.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빠이빠이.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얘 진짜 대갈통 진짜 크다. 와. 진짜, 야, 최강이다.
와, 소라도 많다.
진짜 부럽다 이거.
우와.
야, 짱이다.
수경이 있어야 돼.